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팔칠 예보의 앵커 김동환의 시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 여기 계시는 시청자분들은 아마 다들 차를 가지고 있거나 차를 가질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로 저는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현대사회에서 나의 차는 거의 나의 발과 같은 필수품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차를 사게 된다면은 사는 이유는 다양할 텐데, 뭐 예를 들자면은 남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어, 외제차라든지 벤츠라든지 아니면 좀 고급차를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반대로 나는 실용성 아니면, 아니면은 좀 더 경제성만을 고려해서 경차를 사시는 분도 계실 거고, 나는 친환경이다 아니면은 나는 어, 이제 연료비가 좀 저렴한 걸 사야 되겠어 라는 이유로 친환경차, 예를 들자면은 전기차나 하이브리드차 아니면은 수소차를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요즘에 좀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게 있는 게, 요즘 대세는 사실은 전기차와 수소차지 않습니까? 정부에서도 맨날 그린 뉴딜이라고 하면서 수소차와 전기차에 대한 강조, 그리고 탄소 중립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든 어, 친환경적인 모빌리티를 강조하고는 하는데요. 사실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있으면 뭐합니까? 우리가 결국엔 차를 사는 목적은 어, 우리가 어느 곳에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위한 목적인데요. 그 이동이 잘 안 되는 게 만약에 연료가 없으면 이동이 안 될 거지 않습니까? 그 이동이 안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결국에는 우리가 차 산 목적도 없이 그냥 말 그대로 비싼 장난감을 갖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연료가 충분해야 되는데, 현재 수소차랑 전기차가 충전소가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일단은 수소차 이야기를 먼저 드리자면은 어, 전국에 한 사십 개의 충전소가 일만여 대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말이 사십 개지 사실 일만여 대면 한 곳당 이천오백 대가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혹시 국회를 가보셨습니까? 국회 바로 앞에 수소차 충전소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우리 수소차 넥소가 굉장히 유명하니까 넥소가 줄을 서 있어요. 거기 넥소가 앞에 줄을 서 있는데 왜 서 있냐? 우리 주유소 가면은 줄을 서 있어도 한 삼십 분이면은 줄 다 빠지죠. 내 차례 오고 기다리다 보면은 어? 내 차례 왔네 하면서 조금만 유튜브 보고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 넥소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압력을 맞춰준 거나 아니면 충전소에 있던 그, 그거를 압력을 높여서 다시 충전할 수 있는 상태까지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이 오래 걸리는 상태를 계속해서 쳐내지 못하니까 뒤에 오는 넥소들이 계속 쌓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끔씩은 또 경찰버스처럼 대용량 차들이 오긴 합니다. 그런 차들도 제대로 쳐내지 못하는 거죠. 같은 이유로. 왜냐하면 충분히 고압의 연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충분한 고, 고압의 연료를 만들기 위한 시간이 소요되는데 그 시간을 어, 충분히 수, 수소차 충전소에서 커버를 못 치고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또 이런 거죠. 서울 시내에 수소차 충전소가 몇 개 있습니까? 몇 개 없거든요. 국회하고 뭐 기껏 해봐야 뭐 또 떠오르는 게 없네요. 그 몇 개 없고 기껏 해봐야 찾으려고 하면 경기도로 나가거나 뭐 일산시 가거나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누가 씁니까? 내가 일산 시민이 아닌 이상은 안 쓰게 될 거고 국회 근처에 살지 않은 이상 안 쓰게 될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어, 이런 전기차도 마찬가지인 게 우리 지금 전기차 근처에 보시면 급속 충전기가 도대체 몇 개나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 전기차 전기차 하면서 계속 세우는 전기차 충전소들 다들 완급 충전소거든요. 완급 언제 쓰는 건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냥 내가 집에 주차해놓고 내가 어, 내일 출근하기 전까지 충전해야지 하면서 세워놓는 게 완급 충전소지, 내가 지금 당장 어, 배터리 앵고 났는데 써야지 하면서 쓰는 그 급속 충전소 자체는 부족하단 말이죠. 요즘에 그래서 뭐 주유소들이 뭐 전기차 충전소로 바뀐다고 하는데 사실은 가성비 안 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그 공간적인 부지도 별로고, 그렇다고 그 충전소를 어, 망해가는 뭐 주유소를 수소차로 바꾼다고 하면은 또 주민들이 반대가 있어요. 엘피지 가스 충전소 무섭다고 우리가 반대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같은 논리로 수소차도 반대하는 겁니다. 수소차도 수소가 터질 위험이 굉장히 높은, 불에 굉장히 취약한 물질이다 보니까 그게 터지면은 주변으로 피해가 온다는 건데, 사실은 이거는 정부가 책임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안전하다는 걸 불식시켜줘야지 수소차 충전소가 늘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터져도 안전하지 않다라고 정부가 말하게 된다면은 이거는 사용할 수 없는 에너지잖아요. 위험한 걸 우리가 어떻게 씁니까? 원자력도 위험하다고 안 썼지 않습니까? 같은 이유로 안전을 불식시켜줘야 됩니다. 이게 맞는 에너지라면은 정말로 이게 맞고 주민 근처에 사셔도 굉장히 안전하고 터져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만들어 드립니다라는 걸 책임져야 되고, 그리고 수소차 충전소를 가동할 때 지금 사실은 한 곳당 이렇게 차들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곳당 일 년에 일, 이억씩 적자가 납니다. 그 적자를 정부가 보존해 주거나 아니면 이 적자를 메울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계속 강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금 수소 모빌리티가 늘어났고, 그리고 전기차 수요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는 충전소의 여력이 생겨서, 그래서 우리가 편하게 차를 원할 때 얼마든지, 예를 들자면은 장거리 충전 지금 사실은 꿈도 못 꾸고 있거든요. 전기차로는, 수소차로도. 예전에 대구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달성군에서 뭐 대구 시내까지 수소차, 전기차 왔다 갔다 거렸는데 그 수요를 충전 한번 하고 나서 갔더니 간당간당 하더라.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올 정도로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장거리 운전을 할 때는 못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기름차를 써야 돼요, 결국에는. 그러면은 현 정부가 원하는 방향대로 못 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좀 더 많은 충전소, 특히 전기차는 급속 충전소, 그리고 나서 어, 수소차 충전소는 그냥 그 수 자체를 늘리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기술이 충분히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라도 좀 많아야지 좀 더 많은 차를 감안할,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지금 양천구에서는 가로등이잖아요. 가로등에 그 전기를 해서 이제 충, 지하, 전기차 충전소를 노상에 설치하겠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제가 의경 출신이니까 잘 아는 건데, 경찰들은 저기 차를 전기로 돌립니다. 그러니까 이동할 때는 기름을 돌리더라도 전기 모터가 안에 들어있고 전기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왜 길가에 보면은 그 어, 지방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서울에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텐데, 시청 옆에 보면 이상한 지주대 같이 생긴 게 하나 있습니다. 비석처럼 생겼는데 그게 바로 전기차 충전기입니다. 그 다 그 그 경찰 버스 충전기인데요. 그거를 좀 그런 식으로 계속 케이블 확충하고 있거든요. 경찰에서는. 그런 식으로 그 인프라를 공유하든지 아니면은 그 지역 그런 것처럼 노상에서 지을 수 있는 뭐 가로등도 다 전기고 우리 전기가 온 곳에 있잖아요. 그런 전기를 좀 끌어다가 전기차 충전소로 쓸 수 있는 방안이 된다면은 우리가 좀 더 편리하게, 특히나 더 급속이면은 좀 더 우리가 편안한 시간에 예를 들어서 밥 먹고 오는 순간 그 사이에 충전이 다 되면 얼마나 편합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전기차 충전소들이 늘어나서 어, 우리 친환경이 좀 구현되는 데 도움이 되는 사회가 됐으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팔칠 예보의 앵커 김동환의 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